네, 안녕하십니까. 삼천사 가는 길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종로에서 출발을 해서 서대문역에서 우회전한 다음에 독립문역, 그 다음에 홍은동, 불광역, 연신내, 그 다음 구파발, 이렇게 구파발 다음에는 그 삼천리골라고 그 산속으로 들어가서 삼천사가 있는데, 그것을 한번 오늘은 삼천사 방문해서 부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는 장면을 한번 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천사는 과거 제가 20대 초반에 한 1년 정도 머물렀던 곳이고요. 그때 당시에 사법시험 준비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거기에 연찬전이라고 해서 거기서 머물러서 공부하도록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러한 것이 이제 스님의 공부방으로 그냥 스님 거처로 변화됐지만은, 과거에는 연찬전이라고 그 고시생들이 공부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20대 초반에 군대 가기 전에 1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인연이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는 종로 쪽입니다. 종로를 지나서 상당히 오래 가야 되는데, 이 길이 이 서대문역에서 우회전을 한 다음에 가는 길은 그 출퇴근 시간이나 혹은 주말에 그 나들이객, 등산객이 가는 그 시간대는 피하셔야 됩니다. 그 시간대에는 상당히 길이 막히기 때문에 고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간대를 잘 선택하셔가지고 가셔야 된다 하는 거하고, 그 다음 저는 아침 일찍 한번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종로에서 출발했는데요. 지금 그때 당시에 그 연신내하고 구파발역을 많이 제가 다녔었고, 특히 구파발역에서 내려가지고 거기서는 걸어서 제가 삼천사까지 다녔는데, 그때 당시 그 걸어서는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은 상당히 <laughs> 아찔한데 주로 밤 10시, 11시 그 시간대에 그 산길을 걸어서 혼자 그렇게 다녔다는 것이 그때 멧돼지가 안 나타났던 것이 뭐 천만다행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끔 하는데 지금 와서는 다시 그 시절에 가서 그렇게 하라 하면은 절대 <laughs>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이었고 20대 초반에 그 열정이 상당히 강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 당시 구파발역 내리면은 거기는 그 마치 면소재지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작은 길에 양옆에는 그 노점상들이 많이 있었고 주로 등산객을 상대로 이렇게 물건을 파는 다 시골 사람들이고 정겨운 그런 광경인데 지금은 거기가 재개발이 돼서 아파트 단지로 다 변모가 됐습니다. 구파발역 부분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구파발역을 지나면은 이제 삼천리골이라고 나옵니다. 거기서부터는 이제 산길인데요. 주로 주말에 그 등산하는 분 혹은 야영객들이 많이 놀러 오는 곳이고요. 그때 당시에도 마찬가지였고 그것은 뭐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다만 그 구파발역이 역 부분이 많이 변했다 하는 것. 그래서 가는 길에 잠깐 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직 종로 서대문 쪽이기 때문에 가는 도중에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린다면은, 이 법화경에서의 이야기인데요. 법화경에서의 그 부처님 제자인 대장엄보살님이 부처님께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 하면서 이렇게 시작 부분이 그렇게 돼요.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질문은 보살이 성불을 이루려면 어떤 법문을 수행해야 됩니까? 이 질문이 법화삼부경에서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부터 시작하는데 대장엄 보살이 부처님께 하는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대승의 무량의경을 닦고 행한다면 빨리 성불을 이룰 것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대승의 법화 수행인 거죠. 그래서 이 질문은 그 불교 역사상의 가장 큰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보살이 성불을 이루려면 어떤 법문을 수행해야 됩니까? 이것만큼 더 큰 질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참고사항으로 그 금강경에서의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은 그 해공제일 수보리 존자가 부처님께 드린 질문인데, 깨달은 마음을 일으킨 선남자 선여인이 그 깨달은 마음을 어떻게 머물며 번뇌의 마음을 어떻게 항복받아야 되겠습니까? 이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질문은 그러니까 마음에 관한 질문이죠. 그러니까 깨달은 마음을 일으킨 선남자 선여인이 그 깨달은 마음을 어떻게 머물고 번뇌의 마음을 어떻게 항복받아야 되겠. 그러니까 주로 마음에 관한 질문이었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도 그 질문의 수준에 맞추어서 답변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그 금강경은 공사상의 그 최고봉이라고 하는 경전이고요. 그래서 해공제일 수보리 존자의 질문과 부처님의 답변이지 않습니까? 그에 반해서 법화경에서는 대장원 보살이, 그러니까 보살이 성불을 이루려면 어떤 법문을 수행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그러니까 그 이전 단계인 그 금강경에서 의 가르침인 그 공사상이라든가 마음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다 이미 이 정복한 통달한 단계의 보살, 그러니까 그 이상의 그 윗단계에 계시는 보살의 질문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금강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공사상은 다 이미 통달한 분들의 질문인 거죠. 그러니까 부처님 설법을 한 자리에 다 모으면은 탑의 모양과 같은데 그 탑의 맨 상단부에 위치하는 그 맨 상위법 해당된다. 그래서 법화경을 그러니까 진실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대장원 보살의 질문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답변을 그렇게 대승의 무량의경을 닦고 행한다 하면 빨리 성불을 이룰 것이다 하시자, 대장원 보살께서 그 다음에 이어서 두 번째 질문을 또 하십니다. 그 두 번째 질문은 그렇다면은 지난 과거 40여 년 동안 설법해 주신 법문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이 대승의 무량해경을 닦고 행한다면 빨리 성불을 이룰 것이다라는 이 법문하고 어떤 다름이 있습니까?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이 질문을 하셔요. 이 질문은 그러니까 불교 역사상에서 가장 미묘한 질문이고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질문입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그 질문을 기다린 지 아주 오래됐다. 이제서야 그렇게 참으로 미묘한 질문을 묻는구나 이렇게 하시면서 답변을 하시기를, 그러니까 과거 40여 년 동안 진실을 나타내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부처님께서. 그러니까 과거 40여 년 동안 진실을 설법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상당히 긴 시간이 필요하고 긴 설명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아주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린다면은 처음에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이 사바세계에 부처님의 그 미묘진실법을 설법하지 않으시고 막바로 열반에 드시고자 이렇게 결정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시점에 범천왕들이 일제히 내려와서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세 번을 간청을 했습니다. 이 사바세계에 부처님 법을 설법해 주시라고. 사바세계에는 상중하 근기가 있는데 상근기 중생들은 부처님 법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세 번을 간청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제 설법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부처님의 깨달으신 그 미묘진실법은 너무나 미묘하기 때문에 이것을 중생들한테 설법을 한들 중생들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욕할 가능성이 높다. 만약 부처님의 진실법 설법에 대해서 중생들이 욕을 하면은 그 중생이 그로 인해서 사막도에 떨어지기 때문에 차라리 법문을 설하지 않는 것이 이 사람들한테 더 이롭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그렇지만 범천왕들이 일제히 내려와서 그 간청을 하는 바람에 법문을 설하시게 되는데, 그렇다면은 처음부터 막바로 이렇게 미묘진실법을 설법할 것인가, 이러한 문제가 봉착이 되는 겁니다. 미묘진실법을 처음부터 설법하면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않고 오히려 욕할 것이다 하는 이런 문제가 봉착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 모든 부처님께서도 그렇게 하셨듯이 방편법으로 먼저 제도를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가서 후반부에 진실법을 설법하시겠다는 이러한 계획하에서 법륜을 굴리시게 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40여 년 동안 진실을 나타내 보이지 않았다고 하시는 겁니다. 40여 년 동안 방편법을 먼저 설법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야라든가 금강반야, 공사상, 무아무상법 이런 모든 것은 방편법이고, 이러한 방편법으로서 먼저 제도한 다음에 나중에 후반부에 미묘진실법을 설법을 하시고자 하는 그 자리 직전에 5천인 제자가 일어나서 밖으로 부처님께 인사를 드리고 밖으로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곁가지와 ip사귀는 나가고 곧은 알곡만 남은 500인 제자한테 진실법을 설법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진실법이라는 건 뭐냐? 그것은 본래부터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게 된 원인이 이 진실법을 설법하시고자 오셨다는, 그래서 진실법에 대해서 <laughs> 말씀하자면 또 상당히 긴 시간이 뭐 필요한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일체 중생들이 부처님이라고 하면은 석시궁궐에서 나와서 가야성 가기가 멀지 않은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성불을 이루신 딱 그 부처님 그까지만 딱 생각하는데, 진실은 영겁 전부터 본래부터 부처님이셨다고 합니다. 태초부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태초부터 부처님. 그래서 이제 경전에서는 본래 부처님이라고 합니다. 영겁 전부터 본래부터 부처님이시고 영원 불멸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일체를 아시고 무한한 실력이 있으시다. 영원 불멸하시다. 어디로부터 오시거나 어디로 가시는 분이 아니시고 항상 여기에 머물러 계시면서 중생의 아버지로서의 그런 하나의 부처님이신데, 방편으로 그것이 이제 진실법인 거죠. 그것이 진실법인데 방편으로 수많은 곁가지와 ip사귀가 나올 수밖에 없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부분은, 그 진실법에 관한 부분은 나중에 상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고, 여기서 대장원 보살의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 두 번째 질문의 의미는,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질문과 부처님 답변이 없다면 있음을 해서 이 부처님 46년간 설법의 그 법의 질서가 딱 잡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위법이 있고 하위법이, 그러니까 진실법이 있고 방편법이 있다 하는 것이죠. 이러한 비슷한 이치가 속세의 학문에서도 그대로 나오는데, 법학이라는 학문에서는 어떤 용어로 설명되냐면은 그 법의 위계질서라는 용어로 설명이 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법이 뿌리법이 있고 잎사귀법이 있다. 그래서 상위법이 있고 하위법이 있다. 이런 의미가 법학에서는 법의 위계질서라는 용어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었고, 요거 똑같은 이치가 부처님법에서는 그러니까 진실법과 방편법이 있다 이 뜻입니다. 상위법이 있고 하위법이, 이렇게 진실법과 방편법이라는 이러한 용어로 설명이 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이러한 것이 이치가 있음으로 해서 후대 사람들이 헤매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는다. 그러니까 질서가 딱 잡힌다. 그러니까 이러한 질문과 답변이 없다면, 가르침이 없다면은 후대 사람들이 자기가 들은 것이 최고법이라고 서로 다투게 될 수 있어요. 이것이 최고법이다, 저것이 최고법이다. 서로 우기고 다투게 되는 때문에 그러한 소지가 말끔히 해결이 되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부처님 가르침은 참으로 치밀하고 체계적이고 상당히 친절하다는 거죠. 이러한 가르침이 있는 종교는 아마 부처님 가르침밖에 없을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46년 동안 설법하시는데 모든 법이 눈높이 설법이고, 하나의 법에서 나와서 수많은 격가지와 잎사귀가 나올 수밖에 없었다. 중생들의 종류가 천차만별하기 때문에 그 중생에 맞춤 설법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나선 맨 나중에는 진실법을 설법을 하셨다. 그래서 이렇게 진실법과 방편법 이렇게 나누 그 위치를 딱 진실을 딱 말씀해 주심으로 인해서 후대 사람들이 헤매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는다. 법의 질서가 딱 잡힌다. 그 뜻이 그렇기 때문에 이 대장홍보살의 두 번째 질문이 얼마나 미묘하냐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거기까지 하고, 여기가 지금 바로 구파발역 부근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구파발역이 이렇게 변화가 됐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구파발역에서 나오면은 작은 이 도로를 사이에 두고 양옆에는 많은 노점상들이 있었어요. 그 노점상 할머니, 할아버지, 뭐 아주머니 이런 분들이 등산객 주로 놀러 다니는 이 등산 다니는 분들을 상대로 이렇게 노점상도 많이 있었고, 또 그러니까 면소재지에 가면 그런 풍경하고 아주 흡사한, 그러니까 아주 정겨운 그런 동네였는데 이렇게 재개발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많이 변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 구파발역 부근 지나서 조금 있으면은 삼천리골 입구가 나오는데요. 그 삼천리골 입구는 또 진관사라고 또 있어요. 진관사. 과거에는 제가 진관사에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그 진관사고 그 삼천리골 입구에 또 과거 옛날에는 그 군부대가 있었습니다. 군부대가 있었는데, 현재는 그 군부대에 그 한옥마을이 들어서 있어요. 군부대가 없어지고 한옥마을이 들어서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제가 자주는 못 가고, 우리가 저기 차가 워낙 막히기 때문에 이 길이요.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뭐 출퇴근 시간 그렇기 때문에 자주 못 가고 주로 차가 안 막히는 시간대를 정해서 이렇게 가끔씩 제가 가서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오는 그런 사찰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제가 두서없이 쭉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가 지금 요 이제 삼천리골 입구가 나옵니다. 여기 삼천리골, 여기 진관사 한옥마을이 들어서 있는데, 여기가 지금 옛날에 군부대였습니다. 제가 군부대를 항상 그 앞에 지나가고 걸어서 지나가곤 했었는데, 그러면 거기 보초서는 군인이 한두 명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clears throat> 이게 시골길이었고 항상 걸어서 다녔기 때문에 제가 여기가 이제 삼천리골 입구입니다. 입구 슈퍼가 있었는데 슈퍼 다 없어지고, 자, 여기서 이제 산길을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오늘 설명드릴 것은 더 이상 할 말은 다 더 이상 없고요. 여기서 산길로 올라가는 길하고 그 다음에 사찰 전경 그리고 뭐 그런 걸 한번 보시고 아주 가끔씩 가서 여기 그러니까 삼천사에는 지장보살님을 모신 사찰이에요. 지장보살님. 지장보살님은 그러니까 일체 중생이 성불을 이룰 때까지는 나의 성불을 미루겠다라고 발언하신 보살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성불해서 행복한 세상에 가는 것이 아니고 이 사바세계에서 일체 중생들이 다 지옥 중생들조차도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제도한 다음에 연후에야 내가 성불을 이루겠다, 이렇게 발언하신 보살님이시에요. 그래서 지장경을 읽어보시면 참으로 감명 깊은 경전인데, 그래서 지장보살님을 모신 사찰이고, 상당히 그 지장보살 기도를 하시는 분은 꼭 오셔가지고 자주자주 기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산길이고요. 여기가 이제 차로 접근이 가능하고 또 걸어서 올라가는 길은 또 여기 오솔길이 있습니다. 이 길로는 이제 차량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걸어서 올라오는 분은 이제 여기 지름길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뭐 사찰에 도착했는데요. 여기가 이제 걸어서 올라오는 분하고 이제 차량하고 이제 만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만나는 곳이고, 여기서 오솔길이 여기서 올라오는 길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이제 군부대의 그 수영장이 있었어요. 여기가 오른쪽에 군부대 수영장이 있고, 이 다리도 군부대에서 처음에 만드는 다리고요. 그리고 저 위에 바위산이 보이시죠? 저기가 이제 군부대 유격 훈련을 하던 곳입니다. 저 바위산에서 밧줄을 매달아 놓고 저 바위산에서 유격 훈련을 아주 뭐 요란하게 했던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군부대가 없어졌는지 그대로 있는지 인근으로 옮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가 이제 삼천사 도착했는데요. 여기서 한번 뭐 구경해 보시고 지장 보살님 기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은 사찰입니다. 그래서 네, 여기가 연찬전 입구입니다. 여기 연찬전이라고 적혀있죠. 여기 과거에 고시생들 공부하던 곳이고 현재는 고시생은 없고 스님 공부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면은 과거와 상당히 변화되어 있는데 상당히